만화 만파윤입니다. 이유디 랜덤 물량 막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달려파랑. 자, 다음 질러 삼백 마리 삼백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On my way. Need medical attention?
마리 마리
Did someone page me? Need medical attention?
깰 수 있나?
Right away. On my way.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Need medical attention?
가능해? 이거 가능?
Need medical attention?
<clears throat> Nice! Good. 마리 삼백오십 마리. 오케이. 에너지파. 토라가 아니고 드라곤이 다 영웅이 아니네. 근데 울트라 어 되겠는데? 레이너면은 레이너가 그건가? 그 쭉 해가지고 지우개 같은 거 쏘는. 구한다잉. 레이너 가서 싸워. 그렇지. 징. 유 발사. Nice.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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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그렇지. 마벳 이백, 히드라 백. 어, 알 토라는 아니고 레이너.
Comlink online.
히드라가 문제인데.
Systems functional.
이러면은 히드라가 문제예요.
Confirmed. Target designated.
럴커도 있네. 나 위쪽 가야겠다.
Acknowledged, H Q.
음, 이러면은 히드라가 문제인데. 라툴
Go ahead, TACOM. Acknowledged, H Q.
간다.
Comlink online. Target designated. Confirmed.
참고로 이 맵은 splash가 없다. 좋아. Dark Templar 백오십 마리, Ghost 백오십 마리인데 영밥에 불지르기래요. 아싸. Lurker 헌터킬러다! 듀크까지 있으니까 뭐 무조건 깨겠네. Vulture로 일단은 적을 통구이로 만듭니다. 탱크랑 겹치면 안 되니까. 탱크 날려버려! Good. Good shot이요. 좋아. 프로토스 세트. 토라가 아니네. 이거 약간 불안불안한데, 불안불안한데. Dragoon 백 마리 잡기 진짜 힘들 것 같으니까 한 마리 더. 오, 에너지파? 에너지파. Nice! 샷샷. 깼다, 깼다, 깼다. Nice! Vulture 이백 마리, 구이몽 백 마리. 토라다. 하나 더. 오, 아칸. 이건 뭐 짱짱 세죠. 흠. 위에 가야겠다. 전부 다 아래쪽 오네. 나 위에 가야지 그럼. 좋아. 아, 싸워!
와, 탱크 잘 날렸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무조건 깼죠 이거? Nice, 무조건 깼다. 구이몽이라 해도 원거리가 많아서. 그렇지, 탱크 한 방 더! 샤샷. 잘했다, 잘했다. 잘했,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Good. Good shot이요. 디버링 이백, 임페 이백. 오, 이거 조합 꽤 괜찮. 일반 dragoon이야? 핑퐁탄 한 번 쓸 수 있네. 이거는 moving shot을 쳐야겠구만. 예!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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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됐다. Nice! 히드라 이백 마리, 아까 백오십 마리? 또 태사다네. 아, 이거 좀 많이 뽑아야 한다. 하나 더. 어, 헌터킬러. 헌터킬러면 토라는 아니고 헌터, 빠베. 더 뽑아야 할 것 같은데. 아, mine 있으니까 아칸 당연히 mine한테 반응하겠지? 이유지 맵이니까. 아, mine 당연히 아칸한테 반응하겠지? 이유지니까. 태사다? 아, 이거는 깰 것 같은데. 태사다면은. 가자! 아칸이 좀 문제일 것 같긴 한데. 어땠죠? 아이고, 안 닿았죠? 못 깨겠다. 나 이러, 이렇게, 이런, 이런 반응이 나올지 몰랐는데. 깼다, 깼다. 깼어, 깼어. 헌터킬러 존나 세! 헌터킬러 존나 세! 헌터킬러 개쎄. 좋아. 원래 레이너. 울트라네, 하필. Fuck. 하필이면 울트라냐. 아... 팍팍.
좋아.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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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요 뒤에서 오는 거 다 날려버려야지. <clears throat> 좋아. <clears throat> 자,
Yes.
안 쏴? 아, 왜 안 쏴? 이씨. 내가 쏜다잉. 한 번 더! 탱크 왜 스킬 안 써? 그렇지. 스킬 써 또! 아, 깼다. 아, 휴. 어, 위험했어. 아, 브루드링. 아, 하나 더. 어? Dragoon 이백 마리 좀 빡센데? 아, 더 뽑자. 더 뽑아야 해. 이게 불안할 때는 더 뽑아야 해. 왜냐면은 시민은 깨면 받으니까 어차피. <clears throat> 이걸로 안 될 것 같은데. 될라나? Dragoon 잡을 수 있나? 아, 불안해. 하나 더 뽑자. 가능하겠지 뭐. 가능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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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하다고 난 믿어. 내 다크 어디 갔냐? 아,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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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난 가능하다고 믿어. 뚜시. Good shot. 좋아. 아, 저글링 한 마리 네바 아니야? 하나 더. 이거 불안하다 싶으면은 더 해야 해. 헌터킬로 이백 마리면 좀 빡세거든요.
이거 근데 어차피 mine 깔아봤자 반응하는 범위 내에서, 범위 내에서 애들이 있는 게 아니라 원거리는 밖에서 부수고 들어와서 사실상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지만. 나 하나 더 쓸까? 음. 나 지어. 번식. 죽으면, 죽으면 번식함. 음. 블루님이 앞장서. 성큰 끼고 싸우면 될 것 같은데. 좋아. 이거 스플 없, 없어요. 팀 스플 없어요. 제작자가, 제작자님이 없다고 했는데. 안 될 것 같은데. 아, 불들이 너무 앞장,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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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으아! 와, 개잘 날렸다. 와, 개잘 날렸다. 샷샷. 좋아. 사라 캐리건이네. Mine 깔고. 아, 근데 원거리한테는 mine이 필요가 없는데. 부수고 들어와서. 원거리한테 아칸이 쓸모가 없네. 가다가 맞아 쳐 죽어서. 사라 캐리건이면 진짜 shield 금방 가질 텐데. 어허. 아칸 가다 죽겠는데? 더 뽑자. 불안하다. 아, 뭔 구인몬타그야. 씨. Fuck. 안 돼. 더 뽑자. 야, 포토 끼고 싸워 뭐하러. <clears throat> 됐다. 방어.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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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박아 박아 따박. 쌉 가능 쌉 가능 쌉 가능. 싸워 벌쳐. 야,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아, 망했다. 아, 사라가 이렇게 셀 줄 몰랐네. 아, 우리 너무 근거리가 많이, 탱크 같은 게 나왔으면 해볼만 했는데 탱크 같은 게 안 나왔어. 에너지 파나. 좀 아쉽다. 더 뽑을걸. 나 여기까지 온 건 처음이라서 어느, 어느 정도 뽑아야 깨지는지 몰랐네. 와, 사라 센데? 수고했어요. 여기까지.